사실적이니까.
이 지폐에 있는 5만 원권에 있는 이 신사임당의 그림의 원본이 바로 이 옆에 있어요.
지폐라는 것이 그 일반 인쇄하고 달라요. 오로지 정과 선으로 인쇄된 것이 그 조폐공사에서 제작하는 인쇄 기술이거든요. 또 간격이 일정하게 또 아주 세밀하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한치의 오차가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작업하는 하는 마스터 과정이 한 10년 정도가 소요가 돼요.
정말 장인이라는 표현을 써야 되는.
맞아요.
예.